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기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스펄전 목사님과 함께 아침 묵상 삼백육십오 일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이 여러분에게 충만하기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자, 먼저 오늘 우리들에게 주실 은혜의 말씀 함께 합독해 보겠습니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의 시어머니에게 입맞추되 룻은 그를 붙쫓았더라. 아멘. 룻기 일 장 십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르바와 룻 두 사람 모두 나오미를 사랑했습니다. 나오미가 유다 땅으로 돌아가려고 하자 두 사람 다 나오미와 함께 출발을 합니다. 하지만 순탄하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시험의 때가 왔습니다. 나오미는 그 둘을 생각해서 암울한 현실에 대해 말해줍니다. 원한다면 모압 친구들에게 돌아가도 좋다고 말합니다. 처음에는 두 사람 모두 여호와의 백성들과 운명을 함께 하겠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러나 오르바는 좀 더 생각하더니 나오미에게 입을 맞춘 후에 그 시모와 그 시모의 백성과 그 시모의 하나님을 뒤로 한 채 우상을 숭배하는 자기 친구들에게로 돌아가고 맙니다. 그녀의 생각과 선택은 인간 중심이었고 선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룻은 온 마음을 다해 시모의 하나님께 자신을 맡겼습니다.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자신을 맡기는 룻의 순수한 사랑을 보게 됩니다. 모든 일이 순조로울 때 여호와의 하나님을 사랑하기는 아주 쉽습니다. 하지만 누구든지 어려울 때 주의 도를 붙잡는 것은 결코 결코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입으로만 신앙을 고백하며 입맞추기란 그다지 그다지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여호와께 매달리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이것은 진리와 거룩함을 지키겠다는 거룩한 결심과 선택을 말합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이 예수님께 고정되어 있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께 여러분 자신을 다 맡기셨습니까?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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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주님을 위해 세상적인 모든 것을 잃어버릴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까? 물론 우리가 그 후에 얻게 될 유익은 그 값을 충분히 보상해주고도 남을 것입니다. 불행하게도 성경에서는 오르바에 대한 기록이 더 이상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자신을 맡긴 룻은 그 하나님의 은혜로 그 이름이 만왕의 왕 되신 우리 주님의 고상한 계보에 들어감으로써 역사와 천국 속에 영원히 살아있게 되었습니다. 무엇을, 누구를 어떻게 사랑하며 살 것인가? 이 신성하고 행복한 고민과 함께 오늘도 하루를 승리하십시다. 아멘.